자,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주도 제주항에서 배송되어 온 이렇게 생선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갈치라든지 고등어 또 이렇게 옥돔 같은 거 참 맛은 있지만은 그 사다가 이렇게 손질하는 게 귀찮아서 정말 많이 여러분들 망설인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제주에서 이렇게 신선하게 바로 이렇게 잡은 그 갈치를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다 손질해 가지고 이 500g짜리 갈치를 두 마리 넣어 가지고 이렇게 딱 진공 포장해서, 그러니까 간을 해서 손질을 했기 때문에 바로 그냥 꺼내 가지고 굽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맛있는 갈치, 아주 은갈치입니다. 제주 은갈치 이렇게 두 마리 손질해서 이렇게 진공 포장해서 넣었는데, 야, 아침에 한 마리 이거 구웠더니, 한 도막 구웠더니 어찌나 맛있는지 <laughs> 밥 한 공기 그냥 뚝딱 했습니다. 그리고요, 사실 손질하기가 쉽지 않은 그 고등어 딱 이거 뼈를 다 추리고 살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살만요. 이 고등어 살만 이렇게 딱 해서 다섯 토막이 들어있네요. 어찌나 맛있는지. 고등어 여러분 사실 먹기가 쉽지 않은 이런 생선들입니다. 고등어 그냥 바로 굽기만 하면 됩니다. 간도 잘 되어 있고요. 뼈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굽기만 하면 양념장에 찍어 잡수셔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되고 또 이게 뭐 찜을 해도 되고 다 가능합니다. 맛있는 이 생선 여러분 한번 주문해 보세요. 그리고 옥돔, 상당히 큰 옥돔이 한 마리가 다 뼈를 이렇게 발라내고 들어 있습니다. 이 옥돔, 제주 옥돔 한 마리 뭐 2만원 3만원씩 하는 그런 옥돔이 아주 깔끔하게 손질이 되어서 들어 있습니다. 이 많은 생선들을 가지고 오니까 부자 된 그런 기분이에요. 전화만 하시면 여러분 바로 주문해가지고 여러분 가정에서 신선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갈치, 가장 좋아하는 생선 갈치, 고등어, 그 다음에 옥돔 전부 살만 이렇게 발라서 된 거니까 상당히 큰 녀석을 잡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저 전화번호하고 계좌번호 이런 것은 전부 제가 그 자막으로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전화하시면 아주 반갑게 맞아 주실 거예요. 제주에서 직접 잡아 가지고 배를 가지고 잡아서 보내는 분들이니까, 가공해서 보내는 분이니까 믿고 여러분 잘 좀 시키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이거 이렇게 다 한 세트로 구성해서 택배비 포함해서 99,000원이라는 것을 제가 알려드립니다. 99,000원입니다. 갖다가 집에 냉동실에 넣어 놓고 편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주 바다의 신선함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부두에 배들이 지금 조업을 마치고 들어와서 평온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는 제주 항구의 모습들입니다. 어선들이 저렇게 잔잔한 바다에 이렇게 서가지고 있습니다. 참 평화롭지요. 그리고 오늘은 또 여기 제주 한림항에서 그러니까 잡아온 물고기들을, 생선들을 이렇게 갱매, 수협 공판장에서 갱매하는 모습들입니다. 정말 이분들 이런 새벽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갱매해서 자, 서울로, 부산으로, 광주로, 대구로, 전주로 다 이렇게 실려 보내는 거, 그거 우리가 아침마다 또 점심 때, 저녁 때 이렇게 맛있게 먹는 생선들입니다. 우리 바다에서 나는 생선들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주시고요. 오늘 이거 지금 제주 바다에서 잡은 갈치와 고등어, 옥돔 잘 손질한 겁니다. 그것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요. 이거 정말 그 수산업을 영위하시는 분들이 직접 잡아서 손질해 가지고 보내는 거니까요. 우리 어민들 도와주시는 셈치고 한 박스씩 구입해 주십시오. 택배비 포함해서 99,000원입니다. 여기 전화번호 다 들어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